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가죠. 늘 그렇게 인간은 편한 것만 이렇게 봐버리니까요.
모자라는 인간들이 그렇게.
네,
예, 저 삼촌이 그 데미안이라는 헤르만 헤세의 책을 뭐 선물해 주신 적이 있어 가지고 읽어봤는데 뭐 그 책에서는 제가 동양이랑 뭐 관련된 내용을 제가 보지는 못했습니다만 그 헤르만 헤세라는 그 독일 작가도 뭐 동양에 좀 심취한 사람이었다 그러거든요.
맞아요.
네. 또 그 사람도 뭐 자기 작품에 뭐 친중 성향을 좀 반영한 게 있을지 그런 게 좀 되게 궁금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헤르만 헤세 같은 경우에는 그 뭐 중국에 대해서도 뭐 긍정적 생각, 주로 인도죠, 인도. 그래서 싯다르타, 그러니까 이제 그 석가모니를 모델로 해서 그 젊은 시절 모델로 한 그런 소설도 있고. 아, 그렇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 시기 전후 시기, 그러니까 19세기 말부터 20세기 초반 같은 경우에 또 그러니까 아시아에 대한 또 이런 게 또 휩씁니다. 이게 그러니까 자기가 익숙하게 살아나가는 모든 세계는 참 피곤하고 불편하죠. 이게 예를 들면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2022년 현재 대한민국의 오늘 불편한 게 얼마나 많습니까? 스트레스 쌓인 게 얼마나 많고. 그런데 한 발자국 떨어져서 다른 나라에서 보면은 상대적 파라다이스로 안 보이겠습니까? 그런 것과 같은 또 다른 측면에서의 그 긴장이 존재했는데 뭔가 성취가 존재하고 했었지만 뭔가 부족하고 많이 모자라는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인도 신비주의에 심취하는 사람, 그 다음에 또 중국에 또 되풀이해서 또 그래가 굉장히 많이 형성돼가 있었습니다. 헤르만 헤세는 주로 인도에 많이 심취해가지고 있었고 그러면서 또 좌익에 대해서도 굉장히 친좌익적이었고 이랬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랬습니다. 예.
예, 제가 질문했습니다. 저는 미국 반도체 회사인 램 리서치에 지금 이제 있습니다. 미국이 우리나라가 이제 반도체 동맹 칩을 이제 맺자고 하는데 중국이 지금 우리한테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매우 두려운 모양입니다. 협박한 사람들의 특징이 뭐가 두려움과 불안함이 있기 때문에 중국은 불안하고 두려워서 협박을 한다지만 문제는 중국이 아니라 우리나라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중국에 대해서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동물이 눈치를 보면 한다는 건 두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도 눈치를 본다는 건 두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중국 눈치를 본다는 건 중국을 두려워한다는 뜻입니다. 그럼 우리가 왜 중국을 두려워하느냐? 문재인 정권 때는 중국에 말 한마디 못했습니다. 근데 지금 보수 정부 들어와서도 중국 눈치를 본다는 건 중국 두려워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중국을 두려워하느냐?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중국 우리 교역 상대국 1위입니까? 중국 없으면 우리는 굶어 죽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과연 중국이 없으면 우리가 과연 굶어 죽었느냐? 중국과 우리가 교역을 한 지 또 사실 얼마 되지도 않습니다. 한중 수교 이후이죠. 그럼 그 전에 우리가 굶어 죽었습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가 중국의 저런 협박에 대해서 과연 두려워하고 중국 눈치를 보고 계속 이렇게 어정쩡한 태도를 취해야 되는가? 문제는 중국이 아니라 과연 우리한테 있는 것이 아닌가. 이 점에 대해서 선생님 의견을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그 비유적으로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중화 문명에는 미래가 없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 입장으로 딱 왔을 때 이제 피할 수 없는 선택이 다가오고 있다. 저는 이제 옛날 10여 년 전부터도 이걸 이제 강조를 해왔었는데, 요번 월간조선 그거 좀 띄우는지 어떻게 한번 예. 예. 그래서 그거 요번 호에 요번 월간조선 기사 그 인터넷에서 월간조선 검색해 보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제목대로 북한이 중공이 북한을 혈맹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종북과 종중도 혈맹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단순하게 정리하자면, 그 다음에 저 뒤에 제가 여기에 쭉 밑에 내려가 보시죠, 이제.
예.
밑으로 쭉 내려. 아, 이걸로 하면 돼요. 예, 마윈 조금 불편한 얘기를 하다가 날아간 돈이 13조 원인가 되지. 한동안 죽었다라는 얘기까지 있을 정도로. 예. 나토. 이것도 잊지 마시고, 이번에 이제 나토 문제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원대 협박조 얘기를 했는데, 이게 별로 잘 안 알려져 가지고 상당히 이제 답답했었는데, 6.25 때 그 참전 그 국가, 16개국 참전 국가 중에 9개국이 9개 나라가 나토입니다. 나토입니다.
그렇죠.
예.
터키도 나토죠.
예. 그러니까 터키는 그 6.25 전쟁 도중에 이제 그리스 터키는 가입. 어쨌든 16개국 참전 국가 중에 9개국이 나토입니다. 즉, 그러니까 나토가 그냥 단순히 유엔군, 그러니까 유엔 참전 결의만, 유엔군은 독자적으로 군을 거느린 게 아니니까.
될 수가 없지.
근데 주축이 나토였다라는 거 잊지 않으셔야 되고, 나토가 그러니까 이게 6.25 전쟁이 역사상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의 가장 많은 국가들이 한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동원됐던 사례입니다. 그게 대한민국이에요. 근데 거기에 그러니까 주축이 나토였다라는 거야. 이걸 좀 널리 좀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왜 그 윤석열 정부도 그걸 적극적으로 나토에 요번에 초빙을 받아가지고 갔으면서도 그 얘기를 좀 적극적으로 안 했는지 잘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박정희 대통령이 요새 아시아판 나토 뭐 이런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1968년에 박정희 대통령이 아시아판 나토 구상을 제안을 했었습니다. 그때가 닉슨이 등장하고 하던 시기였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당시 정치적 상황들을, 국제정치 상황이 미묘하다고 생각을 하면서 뭔가 닉슨 독트린은 그 다음에 나왔습니다만 점점점 소위 아시아의 방위는 아시아인 스스로라는 부분들을 이제 전달받고 있었어요.
몰라,
그래서 거기에 역제안으로 이니셔티브를 가질 수 있는 구상으로서 아시아판 나토 구상, 아파토 구상을 제시를 합니다. 이게 물론 실현이 안 됐어요.
근데 이런 게 있었다라는 것도 새삼 이제 되새겨 봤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론적으로 이런 어떤 상황들이 쭉 다가오고 그러니까 6.25 전쟁이 16개국 참전, 나토가 중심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중공이 침략했잖아요, 우리를. 그렇잖아요. 이게 웃기는 겁니다. 이게 이 부분들 정리가 지금 안 됐죠. 이게 지금 양상이, 그러니까 이놈들이 이제 이래 얘기를 하죠. 한국같이 이놈들 이제 그러니까 대국 소국 우군인데 너가 까불면 이렇게, 예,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변화가 이렇게 일어나고 있죠. 아파트 구상, 아시아판 나토 구상이 왜 실현이 안 됐는가 하면은 여러 가지 복잡한 게 있었습니다만 그때 아직 정리도 안 됐지만 일본이 못하겠다고 예, 일본이.
일본 때문에.
근데 이게 일본 때문이 어떤 식의 내막인가 하면은 60년대에서 70년대까지 일본은 압도적으로 왼쪽으로 기울어가 있었어요. 친중적 분위기가 훨씬 강합니다. 중국을 자극하는 일은 해서는 안 된다는 게 훨씬 강하고 미국 쪽에서 압박이 여러 가지 있고 해서 잘 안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국에 알려져가 있는 거는 일본의 뭐 재무장이 어떻고 정반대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우리는 그런 어떤 그러니까 골치 아픈 문제는 끼어들기 싫다라는 게 핵심. 일본 빠지면 안 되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근데 지금은 이제 분위기가 좀 바뀌었죠. 그래서 한미일 이 관계, 물론 미국도 일본도 한국도 말할 것도 없고 서구 전부 약점들이 다 있습니다. 안 그런 나라가 있습니까? 그런데 어쨌든 절대로 잊지 마셔야 되는 게 지금 우리의 번영을 이끌어 나왔던 자유민주 체제, 그러니까 시장경제 체제, 다르게 또 표현하면은 농토에 얽매여 있는 농토 체제, 대륙 체제, 땅 체제가 아니라 해양 문명 체제, 이 부분들의 핵심입니다. 여전히 일본은 3위죠. 그죠? 일본, 미국, 한국도 세계 10위권 아닙니까? 그죠? 그 다음에 뭡니까? 3만 달러 넘어가고 인구 5천만 넘어가는 거기에 한국도 소속대가 있습니다. 7번째로 딱 들어. 엄청난 겁니다. 이런 것도 힘들이 뭉치고 하면은, 그리고 나라의 크기 차이는 있죠. 그러나 한 번도 중국이 지금 오늘날 감히 주권 국가한테 이러는 저 따위 얘기를, 그러니까 미국이나 일본으로부터 들은 적은 없죠, 한국은. 그렇죠. 그런 겁니다. 이렇게, 그런, 이게 그러니까 이 근대 주권국가적 체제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러니까 만약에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존재 자존을 포기하고 막 대충 살자 그러고 싶으면은 지금 가지고 있는 특권만을 가지고 살아나오고, 그게 뭐 그 주구장창 잘 누리고 싶다 이럴 수도 있겠지만 중국의 박원순이 말 맞다나 말궁뎅이에 파리가 붙어가듯이, 그러니까 저는 그 똥파리 같은 새끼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것들, 근데 여러분 뭐 파리가 되고 싶나요? 그게 아니더라면 선을 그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번영도 그러니까 중국이 계속 보장할 수는 없다라는 것, 저는 단언합니다. 이거는 중국의 역사가 가르쳐줍니다. 중국의 역사, 아까 송나라의 번영과 몰락, 그 다음에 또 다른 한 예로 명나라가 멸망하기 얼마 직전에, 그 얼마 직전에 불과 10여 년 전에 명나라가 그런 엉망진창의 정치적 체제에도 불구하고 또 막 이렇게 곡물로 세금을 받고 해가지고 축적해놨던 곡물이 어마어마하게 있을 정도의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순간에 날아가 버린 겁니다. 청나라가 얼마나 대단한 땅을 가지고 있었고 나름대로 그랬었죠. 나중에 서구에서 막 들어오고 하니 우리는 그런 거 필요 없다. 그러면서 막 어떻게 됐습니까? 말기에 그냥 한순간에 엉망진창 우르르 주저앉아 버리는 거죠. 농사를 잘못 지어서 그랬나요? 아닙니다. 그런 부분들이 계속 반복적인 그런 게 있다라는 것들. 네, 그렇습니다. 그게 그런 것과 같이 간다라는 거는 이제 한국인들이 만약에 말궁덩이에 붙어가듯이 살고 자유는 이제 포기해야 됩니다. 포기를 해야 되고, 뭐 인간이라는 게 그럭저럭 배부르게 먹고 생존을 유지하고 살아갈 수 있겠지만 이렇게 이제 자존감, 대한민국 뭐 이런 것들 내지 그런 것들이 이제 사라져야 된다고 봐야 될 겁니다. 뭐 그러고 싶다라는 사람들이 있죠. 근데 그들과는 선을 그어야 돼요. 이건 단순한 자존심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따르는 대가는 네, 대단할 겁니다. 절대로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 조선족보다 그 아래의 취급을 이제 받게 되겠죠. 그러니까 송나라가 멸망을 하고 나서 그러니까 원나라가 몽골족이 자기 판본의 등급을 4등급으로 나눕니다. 제1등급 몽골, 2등급이 색목인, 서양인들 같은 이런 그 종족들, 색목인 쭉 내려가 가지고 4등급에 가장 밑에 해당되는 게 남송인이라고 딱 이렇게 해버리는 겁니다. 그나마 고려는 2등급 취급은 색목인이 아닌데도 2등급 취급은 이렇게 받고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 어떻게 되겠나라는 것들, 한국 이제 다 사라지게 되겠죠. 그게 아니더라면은 이제 선을 그어야 됩니다. 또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함부로 이런 이야기는 할 수 없겠지만 중국 문명에서 특히 한족주의적, 한인 종족주의적인 나라들은 전쟁을 잘 못합니다. 싸움을 잘 못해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저는 이제 군기가 엄정하게 서는 문화가 없어서 그렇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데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한족 왕조라는 게 한나라, 송나라, 명나라 세 개입니다. 나머지는 한족 왕조가 아닙니다. 오늘날 뭐 당나라 군대 이래서 하면서 평해에서는 당나라 군대는 대단한 군대입니다. 당나라는 뭐 그 한족하고 유목족의 융합 문명이었고 군사적으로도 막강한 다른 정치적인 어떤 그 퇴락 때문에 그런 일이 빚어졌지만 청나라도 말할 것도 없고 송나라도 명나라도 그 한나라도 마찬가지로 전쟁 잘 못합니다. 싸움 잘 못하고 외부적으로 이런 것들, 한무제 때 그 이쪽에 동쪽으로 해가지고 단군조선 무너뜨리고 뭐 한사군 설치하고 이런 부분들 쭉 있고 하지만 그때도 그러니까 그 BC 107년, 108년 그 시기 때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무너져요. 군사적으로 한나라 군대가 정벌을 갖다가 이제 해낸 게 아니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또 잊지 않아야 되는 거고, 그래서 중국은 늘 그런 문제들이 좀 있었다라는 것들, 왜 그런가는 뭐 여기서 길게 얘기할 건 아닙니다만 이런 팽팽한 어떤 그 긴장 같은 것들이 좀 많이 부족합니다. 뭐 다들 잘 아시겠, 익숙하게 들으셨겠지만 서구 세계에서 영미문국에서는 you're liar, 거짓말쟁이라고 하면 굉장히 심각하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게 뭔가 하면 사회 정치적, 사회 경제적, 그러니까 이런 그 부분들 아웃되는 거잖아요. 라이어, 거짓말쟁이다라는 거는 계약 문화 속에서 아웃되는 거예요. 그건 못 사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한 게 중국 쪽으로 오게 되면은 핵심적인 위치에 자리 잡는 거는 关系大그 문화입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 문화 차이, 이게 충돌을 했을 때 어느 쪽이 결국에는 이기게 되느냐. 극단적으로 쭉 가게 되면은 그러니까 이게 가치의 문제입니다. 이념적 가치, 그리고 또 종교적으로는 신앙이기도 하고 뭐 이렇게 되는 거겠죠. 이 가치가 되는 거고, 关系大그 문화라는 거는 정서적이고 감성적인 거죠. 근데 이거는 극단적으로 쭉 가게 되면은 허물어집니다. 인간은 결국에는 그렇게 됩니다.
사람은 한편으로 굉장히 정서적인, 정적인, 감성적인 존재이긴 하지만 약하잖아요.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배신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게 참 묘하죠. 그러니까 이런 모든 논란을 떠나가지고 사람은 순교를 하기도 하죠. 종교적으로, 그죠? 그 다음에 신념과 가치를 위해서 바치기도 하고 그렇게 되죠. 그런데 그런 것들이 존재하지 않을 때는 정서적인 믿음이 허물어지면서 이렇게 됩니다. 이런 겁니다. 이런 문화가 인간은 결국에는 근원적으로 감성적이기도 하고 그러지만 인간은 이념적 가치를 살아나가는 존재다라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직설적으로 감정과 이해관계가 결합되어 있는 부분들은 장기적으로 장구하게 궁극적 생명력을 발휘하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중국 문명은 정신문화적으로 버티기는 하겠지만 중심적 성자가 되는 것은 안 되게 되어 있다고 저는 보는 쪽입니다. 늘 그렇게 하다가 어느 시점에서 무너져 내려앉고 무너져 내려앉고. 그런데 그들은 어디에서 잘못됐는지를 잘 모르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고 말씀드립니다. 선을 그어야 됩니다. 예, 조금 또 길게 얘기됐네요.
예.
예.